한국주택금융공사 그 에이치에프의 보금자리론. 아, 많이들 궁금해하셨죠? 오늘 보내주신 그 공사 홈페이지 자료 있잖아요. 그걸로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이게 주택담보대출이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오늘 쉽고 빠르게 한번 파악해보는 걸 목표로 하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보금자리론이 그 정부 지원 고정금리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관심들을 많이 가지시는데 음, 어떤 분들한테 이게 딱 맞고 또 주요 조건이나 혜택은 뭔지 그런 걸 좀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보금자리론, 이게 정확히 뭔가요? 어떤 대출이죠?
네, 그 주택금융공사가 취급하는 건데요. 장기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이에요. 가장 큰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대출 딱 받고 만기까지 금리가 안 변한다는 거죠.
아, 고정금리.
네, 시장금리가 막 올라도 뭐 이자 부담이 늘어날 걱정은 없으니까요. 어, 안정적으로 상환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거. 이게 사실 요즘 같은 때 특히 중요하죠.
그렇죠. 안정성이 진짜 중요하겠네요. 근데 보니까 신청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던데요.
아, 네, 맞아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 공사 홈페이지에서 직접 하는 유보금자리론.
유보금자리론.
네, 그리고 전자약정으로 하면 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 깎아주는 아끼미 보금자리론. 이게 좀 더 저렴하죠.
아, 아낌이 조금이라도 아끼려면 이걸로.
그렇죠. 그리고 아, 나는 그냥 은행 가서 상담받고 하련다 하시면 T보금자리론도 있고요.
T보금자리론, 은행 방문. 그럼 뭐 선호도에 따라 고르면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디지털이 편하면 아끼미, 상담이 필요하면 T, 뭐 이렇게요.
좋습니다. 그럼 제일 궁금한 거, 누가 이걸 받을 수 있나 자격 요건 좀 짚어주시죠.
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일단 소득하고 주택 요건인데요. 소득은 기본적으로 부부 합산해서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이게 기준이에요.
부부 합산 칠천.
네, 근데 이게 다가 아니고요. 신혼부부 있잖아요. 혼인신고하고 칠 년 안 된, 거기는 팔천오백만 원까지 봐주고요.
네네.
또 자녀 수에 따라서 일 자녀면 구천, 미성년 자녀가 셋 이상인 다자녀 가구는 일억 원까지 기준이 꽤 올라가죠.
오, 생각보다 기준이 좀, 어, 유연한 편이네요. 다자녀는 일억까지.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해당될 수도 있어요. 잘 따져봐야죠.
그럼 주택 관련 조건은요? 집값 같은 거.
담보로 잡는 주택가격이 육억 원 이하여야 해요. 시세나 뭐 감정가 기준으로요.
육억 원 이하.
네, 그리고 집은 음, 기본적으로는 무주택자여야 하고요. 만약에 일 주택이 있다면 기존 집을 삼 년 안에 판다는 조건으로 가능해요.
아, 처분 조건부.
맞습니다. 그 외에는 뭐 민법상 성년인 대한민국 국민이어야 하고 신용점수도 보는데 십이 점수 기준으로 이백칠십일 점 이상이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소득, 주택 가격, 주택수. 네.
그럼 실제 대출 조건은 어떤가요? 한도라던가 기간 같은 거요.
대출 한도는 기본이 최대 삼억 육천만 원이에요.
삼억 육천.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다자녀 가구나 혹은 뭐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은 사억 원까지 가능하고요.
네.
또 생애 최초로 집을 사시는 분들은 한도가 더 높아요. 사억 이천만 원까지 됩니다.
오, 생애 최초는 사억 이천까지 꽤 크네요.
네, 그렇죠. 엘티브이나 디티아이 같은 비율은요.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아, 맞아요. 엘티브이, 디티아이.
네. 엘티브이는 주택담보대출 비율인데 아파트 기준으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디티아이, 총부채 상환 비율은 최대 육십 퍼센트예요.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네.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그 조정 대상 지역 같은 규제 지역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런 데서는 이 비율이 더 낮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청할 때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지역별로 다를 수 있다. 대출 기간은 얼마나 길게 할 수 있어요?
기간은 선택지가 많아요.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리고 최장 오십 년까지도 가능해요.
오십 년이요?
네.
와.
근데 이제 사십 년이나 오십 년 만기는 조건이 좀 붙어요. 신청하시는 분 나이가 만 삼십구 세 이하여야 한다던가 아니면 신혼부부라던가 뭐 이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아, 아무나 다 오십 년은 아니군요.
그렇죠. 상환 방식도 고를 수 있는데요. 원리금 균등, 원금 균등, 그리고 초반에 좀 적게 내다가 나중에 많이 내는 체증식도 있는데 이것도 만 사십 세 미만 이런 조건이 붙습니다.
그렇군요. 선택지가 다양하네요. 그럼 이 보금자리론이 음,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한테 어떤 상황에서 좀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까요? 장점하고 활용 목적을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장 핵심적인 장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역시 고정금리, 만기까지 금리가 딱 정해져 있다는 거.
네, 안정성.
네, 이게 금리 상승기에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예측이 가능하니까요. 자금 용도는 주로 집 살 때, 주택 구입 자금이죠.
집 살 때.
네, 등기치고 삼 개월 안에 신청해야 하고요. 아니면 기존에 있던 다른 주택담보대출을 이걸로 갈아타는 상환 용도로도 쓸 수 있고요. 또 특정 조건이 맞으면 임차보증금 돌려주는 목적, 이걸 보전 용도라고 하는데 골로도 가능해요.
아, 대환 대출이나 보증금 반환도 되는군요. 금리 우대 혜택 같은 것도 좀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우대금리가 꽤 다양해요. 저소득 청년이라든지 신혼가구, 또 사회적 배려층이라고 해서 한부모, 장애인, 다문화 가정, 그리고 다자녀 가구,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 이런 분들은 추가로 금리를 깎아줘요.
네네. 오, 꽤 많네요.
네, 이걸 중복해서 적용받을 수도 있는데 최대 일 점 영 퍼센트 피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일 퍼센트 피면 크죠?
크죠. 근데 이제 모든 우대가 다 중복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신혼부부 우대랑 신생아 출산 가구 우대는 같이 못 받는다거나 뭐 이런 세부 조건들이 있으니까요. 이건 진짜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돼요.
그렇군요. 중복 적용 여부 확인 필수.
중도 상환 수수료는 어떤가요? 중간에 갚으면 수수료 내야 하죠.
네, 기본적으로는 대출받고 삼 년 안에 원금을 갚으면 수수료가 있어요.
삼 년.
네, 근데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사회적 배려층이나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면제가 됩니다.
아, 면제 대상도 있군요.
네, 혜택이 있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보금자리론이라는 게 어, 소득이나 주택가격 같은 정해진 조건을 만족하는 분들이라면 금리가 오를까 봐 걱정할 필요 없이 안정적인 고정금리로 내 집을 마련하거나 필요한 자금을 계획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 굉장히 유용한 정부 지원 금융 상품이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네. 특히 그 다양한 우대금리 조건들을 잘 찾아보고 활용하면 어, 정말 큰 혜택을 볼 수 있죠.
맞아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을 던져드리고 싶은데요.
오, 어떤 걸까요?
우리가 보통 장기적인 인생 계획을 세우잖아요. 예를 들어 뭐 결혼을 앞둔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자녀를 더 낳을 계획이 있는 다자녀 예비 가구라든지요.
네.
이런 분들이 이 보금자리론 같은 주택금융 상품의 혜택을 어떻게 하면 전략적으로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 이걸 미리 좀 고민해 보는 거죠. 오늘 주신 자료에는 뭐 이런 내용까지는 없지만 개인의 그런 라이프 플랜하고 금융상품을 이렇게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는 거, 이것도 분명히 좀 의미 있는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